아까 장현수 선수 얼굴 긁히고 구급함을 지금 제가 보고 있는데 계속 다 쓰고 있어요, 지금.
네.
찬스고요. 야, 여기 83번 김태환 선수입니다.
와, 누구죠?
Outnumber인데 튕겨내고 and one을 만들어냅니다.
오픈 했어요.
몇 번이죠? 네, 셋업이 좀 약간 완성도가 높은 것 같습니다.
자,
라고 하자마자요. 완전 진짜 제주도예요, 제주도 그냥.
네, 오픈이었거든요.
지금도 제주도인데 <laughs> 안 줘요. 아, 들어갑니다. And one, 돈치치, 정세인.
반대 열어줬고, 3가,
야, and one, 아, 버저비터로. 아마도 그때 아마 같이 있었던 선수가 쏜 것 같아요, 아무래도.
네, 많이 그런 것 같아요.
예. 그쵸. 팀파울이니까 이게 굳이 3점을 할 필요가 있네요.
있네요, 있네요.
굳이 있었네요. 네, 죄송합니다. 저는 약간 꼬라 박으면 어떨까, 좀.
매직을, 네.
그 뭔가 약간 분위기가 넘어갈 듯한 경기를 스틸이 지금 부여잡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one guard 포포워드고요.
맞아요. 잘 열어줬어요.
자, 킥 아웃 열렸는데 들어갑니다.
여기까지. 아, 좋아요.
빅 샷이 터집니다. 스틸의 수비가 열렸어요. 하나 더 들어가고 바스켓 카운트 박성규.
아, 할머니! 할머니예요.
자, 지역 방어를 쓰고 있는 양팀. 지역 방어가 안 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광주 차은우 김태구 미쳤다. 김태구 선수가 지난 경기 때 중요한 순간에 MVP 받았거든요. 득점하고. 과연 루카 원을 신은 박성규.
와, 터치가 좋아요.
아, 슈터거든요.
네.
슈터치 깔끔합니다. 쓰는 줄 알았는데 너무 급했네요.
뭐야.
아, 또 열렸는데
열어줬거든요. 야, 세러머니.
이게 뭡니까? 셋업은 경기를 잘해놓고 셋업을 못하고 있어요.
아, 3예요, 3예요. 야, 역전입니다.
와, 이거 이변이 일어나나요?
네.
이번 대회 우승으로 꼽히는 셋업인데
맞습니다. 야.
지금 너무 안일한 패스들을 이어지다 보니까 박성규와 신재욱이 번뜩이는 개인 기량과 슈팅으로 역전을 만들어냅니다. 자, 이제 박성규 쪽을 쪼이기 시작했어요.
네. 슛이 있는 거 안 거죠?
네, 존중하기 시작한 거죠. 열렸어요. 또 열렸어요.
아, 네, 열렸어요. 열렸어요. 열렸어요.
아, 이 경기가 이렇게 모르는 경기가 됩니까?
네.
아, 참.
수비 좋아요. 야, 뭐 손끝이
미쳤습니다. 지금 박성규가 미쳤어요.
불이 나고 있어요, 지금.
근데 6개월 교육기간입니다.
네.
주말에 가끔 나와서 이제 여자친구랑 놀고 농구도 가끔 하더라고요.
네.
신재욱 열렸어요. 스탠딩 3점. 스탠딩 3점.
오!
신재욱. 야, 너무 아쉽네요, 셋업. 우승 후보라고 많은 사람들이 뽑았고. 아, 이렇게 팀 스틸이 멋진 역전승을 만들어냅니다. 벤치 잡아주세요. 네, 벤치 한번 클로즈 해주세요. 엄청난 역전승입니다. 야, 임병기 팀장님 멋지게 준비했네요, 팀을. 원가드 포포워드.
아,
셋업 선수들 잘 싸우지만 아쉽게는 탈락이고요.
밥 먹으면서 봤는데 집중을 못했거든요.
네.
<laughs> 어느 순간 역전해 있더라고요. <laughs> 아, 대단합니다.
이 셋업이 방심한 타이에 스틸 축하드립니다.